게임공학과 이정범 2D 게임 프로그래밍 1차 프로젝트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게임 컨셉, 개발 범위, 예상 게임 실행 흐름, 개발 일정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는 던그리드라는 로그라이크 형식 2D 액션 게임을 모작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를 모두 사용하고 몬스터를 사냥하여 스테이지를 진행하는 방식의 게임입니다. 게임 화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개발 범위입니다. 최소 범위부터 추가 범위까지 모두 구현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예상 게임 실행 흐름입니다. 첫 스테이지에선 몬스터가 나오고 몬스터와 전투 후 던전으로 입장합니다. 중간 스테이지는 기본 튜토리얼과 몬스터와의 전투 스테이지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최종 스테이지는 보스 몬스터와 전투를 하고 게임을 종료합니다. 개발 일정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개발 과정 중 누락된 부분들은 5, 6주차와 9, 10주차 점검 기간 때 추가적으로 구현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